무슨 티 시켰어?
얘들아,
꽃차 엄청. 아, 여기다가 나오면 되지. 아니 아니 아니야. 그냥 이불에 기록관, 기록관. 기록관.
얘는 좀 고추살 쌈장?
아, 이렇게 쌓아놓고 먹으면 되구나. 팽하죠.
아, 그래 그래. Good idea. 우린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우리는 음식을 보면 덤벼들고 보는 사람들이라서. 둔 두구둔 둔둔 두구둔 둔둔 두구둔.
뜨거운 것 같아, 괜찮아?
어, 뜨거워.
좀 이따가 탕수육. 이거는 그냥 탕수육.
두리안 두리안.
커피는 연유
아니, 어, 뭐야?
항공사. 여기 분위기가 엄청 좋은데. 난 지금 딱 뭔가 한 시간. 난 뭐 먹지? 어, 자리 많이 없나?
Try this one.
This, right?
Uh, but we have the two kind of milk, cow milk and oat milk, and you can choose for hot.
Mm-hmm. Oh, 이거 하나 할까? Cardamom? 어. Can I have this one sourdough? 때도 한 잔 있고 나머지는
그러네. 국물이 안 맞지 그냥.
어, 사진.
이게
This one. 오케이.
For shop.
오케이.
And with the filter, Ah, on share, okay.
이거 오트밀. 이거 나 내놔. 안 먹으면. 그거 뭐야?
그거 가짜 뭐 뭐 보는 거야?
게이샤. 아, 오케이. 얘, 얘가 템이랬는데 그거 아니고 그거는 페루의 게이샤야.
지금 지금 이게 이거 아니잖아. 이거.
우리가 이제 음. 저번에 내가 But you have this, right? This available. I can buy this, right?
이게 드러내도 되니? 그럼요.
알아서 하세요. 난 안 보니까.
없을 리가 없어, 이런 데가.
근데 비어는 없어.
여기
안 적혀 있어.
생각날 때 먹을 때마다 보는. 다섯 개?
다섯 개야? 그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저 조그만데?
아, 오픈까지 해야 돼?
아, 여기 다섯 개가 있네.
그럴 수 있어?
귀엽다.
와, 이거 뭐야, 드레싱.
우리 스타일 아니야? 한, 한 줄?
어.
어.
어, 어, 양 많이 음.
든든하다.
정말 맛있다.
이거야지. 내가 먹으면은 빨라져.
빨라. 유명한, 아까 본 피자 포피스도 일곱 사람 거예요.
진짜? 음. 얘네랑 먹으려면, 해산물이랑 먹으려면 매콤하다.
자, 자, 아, 이게 또 뭐, 호치민, 호치민
오, 자, 칠.
반갑습니다.
유니언.
호치민.
이게 라오몬이야?
샐러드. 응. 이게 뭐야? 아까
어, 조금 다르지만
라오몽 사오또이가 아니라 이거는 라오몽 보, 뭐 해야지? 그래, 알만 싹 빼고 하나.
그럴 순 없지. 당신 이거 김치 가져가도 됩니다.
네.
어, 여기 양이 많네.
몇 개 먹으면 땡이야. 어.
많이, 한 번에 많이 써야 돼.
약간.
와, 이거 대박.
와, 이게
응.
일.
응. 한 사람당 한 개씩.
야, 그릇도 너무 예뻐. Oh my god.
<laughs>
와, huge.
아!
예, 예, 예.
근데 달콤해.
눈 마주치기.
퍼포먼스. 퍼포먼스 해주세요. 퍼포먼스. 헐.
와, 제대로다.
와.
아니 좋지, 이렇게 나오면은 사실.
커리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We love uh, hot and Yeah, I cannot hear what what <laughs> speaking. Older generation, they will love uh, Westlife, you know, Can you be your
와, 진짜 대박이다.
나마비루 나마 나마비루.
two hundred seventy, two hundred seventy,
막 약 팔려고 하는 거 막 이런 거 있잖아.
two hundred twenty, two hundred twenty, right?
좀 있어. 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봅시다.
맛있게 먹자. 어자,
아, 근데 이게 어디야? 후쿠, 후쿠, 후쿠오카야.
뭐 어디에 있지? 좋아했어?
나는 분진네.
그 쌈 그거 안 해보고?
음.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그게 약간 안 뭐 어디가 다 만든
다르구나.
그 too much 얘기하는.
난 이러지. 그만해.
서민의 삶. 서민의 여행과는 다른.
짜수아 풀롱. 짜수아 우롱. 잘 됐네. 오십 퍼센트.
나 우롱 좋아하거든.
섞으면 짜서 바죽이야?
다섯 개면 많잖아.
음.
없으면.
음, 짜. 맛있지?
에그커피는 커스터드 같은.
음, 그냥 음, 막 특별하진 않은데 노멀한 이거 이거 한번 이게 소.
음.
음, 불림이 중요해. 그리고 나서 이제
Thank you.
아니요, 한 한 번 이상 왔죠.
아니, 많이 왔는데 그동안은 그냥 하다가 어느 순간 신헤리티지.
아니 근데
우와, 잔 너무 이쁘.
내가 침실이
오, 에어로 압착, 에어 압착이네.
근데
Thank you.
And
Oh my god, looks so good.
yes, and two beer one moment.
You.
아, 같이 먹으라고 나온 거야?
아니, 새우칩하고 마, 맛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생긴 것도 그래 보여.
응.
베트남
음,
이것도 있네.
음. 얘가 짜조래. 계란하고 밀가루하고 같이 섞인 반죽에
와우.
퍼포먼스가 여기 좀 너무, 너무
다시 닫아봐. 아니.
아, 예, 예, 예.
아우.
나오면 그러니까 야채 볶음하고 이제 밥 나오면 마지막이니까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밥하고 무슨 볶음 밥하고 같이
어뜨거 젓가락으로 빼는 것 같습니다.
아, 그지, 젓가락으로.
젓가락으로 그냥 해야 될 것 같아.
네. 흑미를 튀긴 것 같은데?
흑미. 아.
볶았거나?
음.
호박꽃.
오. 음, 건강에 안 좋고 좀 많이
벌써 귀엽다. 손이구나.
여름에.
어, 귀여워.
어, 저 화이트.
어, 오케이. This order is for
거 같이 뿌렸다. 어, 그지?
그래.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는구나.
맛있는.
오, 오, 이 기술이 있는 것 같아.
어, 거기 밑에 칠리가 또 붙어. 칠리 조심하세요. 오, 오 맛있겠다.
음.
화이트인데 바지락이 뭐 그러나?
약간 저 둥둥 떠다니는 것 봐. 그러니까 약간
그런 위스키? 아니요, 그런 약간 것 같아. 아예 이런 맛. 색깔 아니 있어.
천천히. 야, 한 젓, 한 젓가락씩 먹으라고?
어. 응.
왜?
왜?
너 해.
이게 뭐야? 또 항공 아 이거 그치.
아스파라거스 먹어봐.
이거 그거 맛있어.
음.
어, 제대로다.
어, 나오네, 이제.
음, 절편 진짜 좋아.
응.
이 있는 거 보니까 플라톤이니까.
새우도 와야 되는데.
아니, 좀 오고 있어요. 다 이제 선생님한테 얘기했어요.
다 와서 다. 어, 다.
이거 뭐야?
For for you?
아스파라거스가 이게 딸려 나오는 건가 보네 그냥.
아,
Give me fillet.
Yeah, yeah.
야야야.
어, 이건 이게 딸려 나오는 건가 봐.
Fillet black Angus. Yeah.
And
아, 찍은 거야. 야채 많이 줘.
풀떼기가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아,
얘는, 얘는 뭔가 그런 게 없는 거. 아, 여기 있구나. 응. 어, 이거 다르다. 이거.
됐어.
어, 이것도 괜찮던데.
김준아?
참치가, 어, 많이 들었어.
음, 맛있겠는데?
뭐 써 있어가지고 해줄 수 없는데.
음. 이게 땅콩이었나?
된장?
미소라는데?
아, 미소, 미소.
음.
짠. 짜잔.
짜잔.
아, 삼인 삼색. 오, 신난다, 신난다. 어, 음, 나왔어요.
나는 미가 있어.
흑두유 하이살. 음, 국물은 괜찮네.